안녕하세요. 달콩별님입니다. 지금 유로화가 4년 만에 가장 강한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달러 대비 1유로가 1.18달러까지 올랐고 올 들어서만 무려 14%나 상승했죠. 이유는 단순합니다. 미국 연준은 금리를 낮추고 있는데 유럽중앙은행은 금리를 그대로 유지했기 때문입니다. 즉 달러 가치는 약해지고 유로화는 상대적으로 강해진 겁니다. 금리와 환율의 관계를 은행 예금처럼 생각해보세요. 이자가 높은 나라의 통화는 더 인기가 많아져 강세가 되고 이자가 낮아진 통화는 매력이 떨어져 약세가 됩니다. 사실 이런 흐름은 과거에도 있었습니다. 2017년엔 미국이 금리를 올려 달러가 강세였고 2020년 코로나 이후에는 초저금리 정책으로 달러 약세, 유로 강세가 나타났습니다. 지금 상황은 그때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투자자에게 의미하는 건 분명합니다. 유럽 주식이나 채권에 투자하면 환차익 기회를 얻을 수 있고 미국 자산은 환헤지 ETF를 활용해 달러 약세 위험을 피할 수 있습니다. 또 달러에만 집중하지 말고 유로, 엔화, 원자재로 분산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초보자라면 환율 투기 대신 ETF를 활용하세요. 달러 약세는 당분간 이어질 수 있지만 유로화가 단기 급등한 만큼 조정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분할 매수와 분산 투자, 이것이 지금 가장 현명한 전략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